안녕하세요. 이번에 아케이드 뽑기가 나왔는데요. 이걸 하는 게 손해인지 아닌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확률을 보시면 이번에 나온 신스킨들은 2%의 확률을 가졌고 신화급 끝판왕 베이가는 0.5%의 확률입니다. 나머지는 아케이드 쿠폰인데요. 한번 개봉을 할 때마다 400 와일드 코어가 사용되고 총 13번을 하면 신화급 끝판왕 베이가를 얻을 수 있게 천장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13번을 전부 개봉을 해봤는데요. 13번 모두 아케이드 쿠폰 5장이 나오고 추가 보상으로 아케이드 쿠폰 10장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총 5200 와일드 코어를 사용했고 아케이드 쿠폰은 75장을 획득했네요. 이 쿠폰들은 스킨을 교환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스킨 하나당 쿠폰 12장이고 이 스킨들은 990 와일드 코어의 스킨들입니다. 와일드 코어 400개를 사용했을 때 아케이드 쿠폰 5장이 나온다고 치면 쿠폰 한 장당 80 와일드 코어의 값어치이고 아케이드 쿠폰 12장은 960 와일드 코어이니까 오히려 뽑기로 스킨을 사는 게 이득인 거죠. 상점에서 아케이드 스킨을 사는 것보다 뽑기로 사는 게 훨씬 이득으로 보입니다. 아케이드 이즈리얼 같은 경우에는 수정 장미보다 살짝 무게감이 있었지만 전투사관보다는 타격감이 살짝 낮은 느낌이었는데요. 기본 공격은 엄청 부드러웠고 스킬 이펙트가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아케이드 브랜드는 기본 스킨보다 타격감이 생겼고 불멸용과 비슷한 무게감이 있었는데요. 이 외에도 아케이드 느낌을 살릴 수 있게 이동 모션이나 도트 느낌을 주는 이펙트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신화급 끝판왕 베이가는 기본 스킨보다 훨씬 더 가벼워진 느낌이었는데요. 적을 공격을 할 때 타격감도 있었고 뿔보 베이가와 비교를 했을 때에는 묵직함이 뿔보 베이가 쪽에 좀 더 있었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